ITZY ITZY 멤버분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好啦，首先呢，要邀請佢哋同大家打個招呼先啊！
네, 우선 현장에 계시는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大家好，我哋係 ITZY。
大家好，我係 YUNA。
大家好，我係 CHAERYEONG。
大家好，我係 RYUJIN。
大家好，我係 YEJI。
我哋嚟一次最熱烈嘅歡呼聲歡迎 ITZY One Two Three。 ITZY 환영합니다。好，咁呢個時候咧，亦都會先俾佢哋咧，俾我哋嘅傳媒朋友影張相先嘅。
네, 지금은 포토타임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포토타임 있겠습니다. 好啦，咁咧我哋準備會邀請佢哋咧，俾傳媒朋友影相。先望咗中間先啦，不如。
네, 우선 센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센터.
네, 가운데 있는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係啦，我哋先望中間位置。好，等我褪後少少，俾你哋影得清楚啲啊！好，我哋繼續望一望中間。
네, 계속해서 센터 부탁드리겠습니다.
好啦，同時再次提醒大家注意安全喎，係啦，唔好挨玻璃同埋唔好攀爬我哋嘅欄杆啊！手機相機要拎穩啲。好，中間嘅傳媒朋友係咪都影到靚相咧？好啦，如果都影到靚相，我哋不如邀請佢哋望埋左手邊啦。
네, 저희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左手邊嘅朋友大聲歡呼啦！想佢哋向邊一度揮手就大聲歡呼就得㗎啦。好，望完左邊之後，我哋又望下右手邊啦。
네, 저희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이요.
好，係咪都影到靚相咧？呢個時候我哋有請工作人員準備啊！
네, 지금 인증 올라오겠습니다.
哇，送埋心心添啊！好，呢個時候有請工作人員準備。冇錯啦，因為都想邀請佢哋咧坐低同大家傾下偈啊！
我哋相隔一段時間啦，我再見到 ITZY 嚟到香港，大家都好興奮，包括我在內啊！편하게 앉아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好啦，嗱，大家記得喎，嗱，而家可以繼續叫嘅，陣間先佢哋傾偈嘅時候，記得要點做㗎咯喎，我信你哋㗎啦。好，因為其實咧上次嘅第一個嘅演唱會咧已經係相隔一年啦，差唔多。咁大家都好多嘅問題想問 ITZY 啦。咁呢個時候咧，亦都會由我負責問嘅。我哋較早之前都收集咗一啲咧傳媒朋友嘅問題啊，咁就會向佢哋提問嘅。
네, 일 년 만에 다시 홍콩으로 오시는데요. 기자분들이 사전에 주신 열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저희 엠씨께서 대신 물어봐 드리겠습니다.
好啦，冇錯啦。首先呢係第一條嘅問題嘅，첫 번째 질문입니다。好啦，第一條嘅問題咧就係比起上次嘅巡迴演唱，今次 Born to Be Tour 會有乜嘢嘅亮點呢？
네, 지난 투어에 비교해서 이번에 Born to Be 투어에 특별한 하이라이트가 있는지요?
要留心聽喎，記得喎。
어, 이번 Born to Be 투어는요, 저희가 정말 많은 심혈을 기울인 투어인 만큼 퍼포먼스 보시는 재미가 정말 쏠쏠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무대도 많다 보니까 그 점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咁其實咧，我哋好用心咧去準備我哋今次嘅 Born to Be 嘅呢個演唱會啦。咁我哋亦都有好多嘅 performance 喺裏邊嘅。咁我哋亦都咧喺舞台上邊咧可以多啲同大家去溝通同埋傾偈㗎。
冇錯啦，都非常之期待。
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작곡에 참여한 개인곡들 무대와 그리고 밴드 사운드가 또 새롭게 어, 추가가 된 콘서트로 돌아왔으니까 기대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咁大家都知道啦，我哋作曲作詞嘅歌會喺度啦，我哋亦都有啲個人嘅 solo 嘅演出啦。咁我哋今次係加入咗我哋個 band 喎，係咪？咁請大家多多期待下。
好啦，一齊期待啊！好，再嚟睇下第二條問題先。咁就問翻啦，今次巡迴演出當中咧，暫時最令各位成員深刻嘅粉絲嘅應援係啲咩呢？期待同香港嘅 MIDZY 見面嗎？再次。
네, 이번 투어에서 가장 인상적으로 남았던 저희 있지분들이 드렸던 그 surprise가 뭐였는지, 그리고 홍콩의 믿지에 대해서 어떠한 기대를 하고 계시는지요?
어, 저희한테 홍콩 믿지들은 굉장히 열정적이고 저희를 뜨겁게 반겨줬던 기억이 있어서 어, 이번 홍콩 콘서트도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咁其實咧，我哋香港嘅 믿지 咧係非常之熱情對待我哋啦，所以我哋都好期待我哋香港嘅 믿지 㗎。
好啦，咁再嚟啦，我亦都問埋下一條問題啊。第三條就係 ITZY 經常被點名稱讚 live 同埋跳舞實力出眾，係啦。對於網民同埋大家正面嘅評價啦，當然就高興啦。但會唔會有時都有少少嘅演出壓力？咁有壓力嘅時候又點樣去舒緩嘅呢？
네, 저희 있지의 뛰어난 그 퍼포먼스가 모든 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는데요. 혹시 어쩔 때 이제 스트레스가 있을 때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시는지요?
어, 믿지를 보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이지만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믿지 생각을 하면서 잠에 들거나 아니면 일기를 쓴다거나 명상을 하다가 잠에 든다거나 그런 식으로 조금 휴식을 취하는 편입니다.
咁咧，其實咧，我哋見到我哋 MIDZY 嘅時候咧，就好幸福嘅關係啦，就壓力就冇晒㗎啦。咁我哋咧想到我哋嘅 MIDZY 嘅情況之下咧，我哋入睡啦，或者我哋寫日記啦，或者我哋咧就做冥想，跟住咧就係去舒服地休息嘅。
유나 씨.
아, 네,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맛있는 식사. 아, 맛있는 식사.
많이 먹어야지.
同埋咧，同埋我最喜愛嘅人咧，一齊食多啲好好味嘅嘢食啊！
근데 어떤 맛있는 음식 좋아하세요?
어, 저 버블티 좋아해요.
我中意珍珠奶茶。
저희 먹고 왔어요, 오늘.
我哋頭先食過先嚟嚇。
근데 어땠어요?
싸야, 싸야, 싸야!
唔單止珍珠奶茶， MIDZY 都係世一최고。好啦，咁直接咧，我又問埋下一條問題啦。咁就係問今次巡迴演出即將就結束啦。咁未來你哋有啲乜嘢新嘅工作計劃同埋期待呢？
네, 이번에 저희의 콘서트가 곧 이제 마- 마무리가 되고 있잖아요. 올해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 또는 다음의 계획을 어떻게 가지고 계시는지요?
네, 저희는 뭐 항상 이제 다음 어, 스텝을 준비하고 있고요. 믿지들에게 기대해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咁咧，我哋咧每一時刻咧都準備緊我哋下一啲嘅行程啦。咁希望我哋嘅 MIDZY 咧一路都係期待我哋嘅。
好啦，再嚟呢條咧，我都好想知啊，就係關於咧，可唔可以分享一下作為歌手嘅養聲嘅秘方？大家都要需要知，因為今日會係咁叫啊。
네, 가수로서 목을 보호할 수 있는 비법이 어떠한 비결이 있으시는지요?
어, 일단은 저희가 투어를 다닐 때 계속 저희 방에 가습기를 준비해 주시거든요. 그런 따뜻한 배려 덕분에 공연을 더더욱 잘 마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咁咧，其實咧，我哋每次嘅 tour 嘅時候咧，都為我哋嘅房間咧準備咗啲加濕機嘅，所以咧令到我哋嘅喉嚨咧可以保護到㗎。
好啦，大家都試下用呢個加濕機啊，同埋飲多啲水保養個喉嚨係最好噶啦。咁再嚟咧，呢條問題其實頭先有問過少少嘅，就係關於美食都係，但係咧呢個問題就係問咧喺香港期間有冇啲難忘嘅美食體驗咧？呢個 milk tea 以外有冇咧？
네, 밀크티 말고도 홍콩에 계실 때 드셨던 음식을 추억에 너무나 남았던 음식, 음식이 있었다면 어떤 음식인가요?
에그타르트요.
蛋撻。
너무 따뜻하고 갓 나온 에그타르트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생각이 날 것 같습니다.
咁咧，我食過啱啱新鮮出爐嘅蛋撻啦，非常之好味道，希望今次都可以食到啊！
係，但我想加一句咧，因為其實蛋撻咧有兩種嘅，一種咧就係曲奇底，一種咧就係酥皮嘅。唔知佢知唔知？
네, 에그타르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좀 바삭한 에그타르트가 있고요. 하나는 오리지널 맛이 있거든요. 어떠한 맛을 또 기대하실지?
어, 저번에 먹었던 거 정말 맛있었는데 이번엔 두 개를 한번 try 해보고 가겠습니다.
係啦，上次就食過嘅，不過今次希望可以食到兩種味啦。
係啦，酥皮酥皮 the best 酥皮， <laughs> pardon，係啦，其係啦，其他成員會其他成員會唔會都有啲嘅食物食過啦，好難忘或者好想食嘅嘢咧？
혹시 저희 다음 다른 멤버분들도 어떠한 음식을 홍콩에서 맛보시고 추억에 남으신 거 있었나요?
저는 늘 홍콩에 올 때마다 룸서비스로 완탕면을 시켜 먹었었거든요. 그게 너무 맛있었고 뭔가 늘 홍콩에 올 때마다 먹었던 음식이라서 완탕면을 생각하면 그냥 홍콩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咁其實咧，每次嚟到香港嘅時候咧，我都 room service 咧食雲吞麵嘅。咁每次食親雲吞麵嘅話咧，就會好掛住香港，代表香港嘅美食啦。
채령 씨 어때요?
저도 이번에 완탕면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我今次都會嘗試下食雲吞麵啊！
유나 씨?
어, 저는 버블티랑 그리고 저는 그 버터에 절여진 에그타르트 완전 바삭바삭한. 네, 바삭바삭.
咁咧，其實咧，我都想誒頭先都飲過呢個珍珠奶茶啦。咁我都好想咧有啲牛油嘅餅乾係誒脆噏噏嘅，我想試下嗰個餅乾。
係，大家有冇推薦啲咩美食話？頭先話係咪啊？係咪佢哋中意誒推薦米線都可以試下？
아, 홍콩에 또 쌀국수가 되게 맛있거든요. 쌀국수를 추천해드린다고 합니다. 저희 믿지님들께서.
可以試下。好啦，咁再嚟，亦都問埋下一條問題啦。咁就係關於咧早前推出嘅一月嘅時候啦嘅專輯就係《Born to Be》咧，各位成員咧都有各人嘅收錄曲嘅，自己 solo 演繹同埋團隊嘅一齊演繹，有冇乜嘢唔同嘅體驗同感受咧？
네, 일월 달에 저희한테 이제 선보이셨던 Born to Be의 그 앨범에 대해서 저희 아, 그룹 공연도 있지만 솔로 공연도 있으시잖아요. 어, 어떻게 솔로 공연할 때 어떤 느낌을 가지시는지요?
好啦，要專心聆聽啊！我哋專心聆聽下先，睇下講啲咩先。
어, 저희가 아무래도 정말 큰 심혈을 기울인 첫 솔로곡이기 때문에 각자 담고자 하는 느낌을 듬뿍 담아서 일단 무엇보다 최선을 다해서 임하는 것 같습니다.
咁其實咧，我哋嘅 solo 歌曲咧，我哋想加入咗啲歌詞內容咧，喺晒嗰個歌曲裏邊㗎啦，我哋都好用心去準備㗎。
好啦，冇錯，大家都感受到啊。咁再嚟呢一條問題呢，冇錯啦，就係知道 ITZY 啦有好多好嘅作品啦，咁現場有好多 MIDZY 有好多嘅粉絲喺度啦，咁但係亦都可能有啲朋友咧啱啱可能路過嘅，會唔會都有一啲關於 ITZY 嘅歌曲可以推介俾一啲新嘅聽眾粉絲呢？會推介邊一首呢？如果係嘅話？
네, 저희 있지는 아주 훌륭한 곡들이 너무나 많지만은요. 아마 여기 현장에 팬분들도 계시지만 처음 여기에 참여하시는 팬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곡을 추천을 해주실지, 이 곡은 꼭 들으셔야 된다는 곡은 어떤 곡이신지요?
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투어를 하면서 정말 애정하는 곡이 있거든요. 바로 부르면 여러분들 따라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믿지? Not shy, not me.
嗱，咁咧佢就咧太多歌曲啦，就咧就 tour 嘅時候咧，佢都係好中意呢首歌嘅。咁正話頭先我哋嘅 Miss 有冇跟住唱啊？
여러분 다시 할 수 있죠?
咁大家我哋再嚟多次好唔好啊？跟住唱好唔好？
다시 한번
다시 갈게요.
我哋嚟咯喎，準備啊！
따단따 not shy, not me. 또 多謝多謝多謝多謝。
喺現場聽到一小段，覺得幸唔幸福呢？幸福嘅話，俾多啲歡呼聲。一次。好啦，咁推介完歌之後呢，我哋繼續問問題啊。下一條問題就係關於呢，因為佢哋經常要周圍飛啦，咁特別係因為巡迴演出啦。咁其實平時喺飛機上面會中意做啲乜嘢嘅呢？
네, 투어 때문에 전 세계를 이렇게 도시는데요. 비행기에 탑승하실 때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시는지요? 비행 중에?
저는 주로 아이패드에다가 <laughs> 드라마랑 영화를 잔뜩 다운받아서 오고 가는 길에 보는 것 같습니다.
咁其實咧，我就 iPad 嗰度咧就係 download 咗啲係電視劇啦，或者電影啦，就算來回飛機程嘅時候咧，我都會睇㗎。
其他成員呢，我都八卦下。
다른 멤버는요? 다른 멤버는요?
어, 저도 드라마나 영화, 애니메이션을 다운받아서 비행기에 타는데요. 그 기내식을 먹고요. 그리고 과일 디저트도 먹고요. 그리고 또 잠도 자고요. 네, 그러면 도착해 있더라고요.
咁其實咧，我亦都 download 啲電視劇啦、電影啦或者 animation 等等啦。咁我就喺飛機途中咧，就當然要食個飛機餐先，亦都食埋個生果。咁咧我就瞓一陣嘅話咧，就到達目的地㗎啦。
嗯，好善用呢個搭飛機嘅時間啦。好啦，再嚟咧嚟到，哇，好快就最後一條問題啦。咁就係今次啦，再次嚟到香港，有啲乜嘢嘅説話同各位 MIDZY 講呢？
네, 오늘 이 홍콩에 방문해 주셨는데요. 우리 지금 현장에 계시는 미찌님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신가요?
어, 저희를 이렇게 또 뜨겁게 다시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홍콩에 올 때마다 너무 좋은 기억들 가지고 가는 것 같아서 이번 투어로도 많은 분들에게 좋은 에너지 주고 가고 싶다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咁其實咧，每次我哋嚟到香港嘅時候咧，我哋嘅 MIDZY 咧都好熱情地對我哋啦，迎接我哋啦。咁我都係希望今次嚟到香港，希望大家有一個好好嘅回憶，我哋會送俾大家㗎嚇。
嗯，呢條一定要每個成員都答下啦。有啲咩説話想講？
네, 그러면 각각 멤버분들도 추가로 말씀해 주세요.
어, 저번 투어 때 왔을 때도 너무 너무너무 즐겁게 함께 즐겨주셔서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내일 할 콘서트 때도 좋은 추억 하나 더 쌓고 갈 수 있도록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합시다.
咁其實咧，我上次嚟到嘅時候咧，都係非常之開心啦，我都亦都有好好嘅回憶嘅。希望明天，希望大家都係俾多啲好好嘅回憶，大家一齊記喺個心度，好唔好？
네, 홍콩이 저희 두 번째 월드 투어의 마지막 도시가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후회 없이 정말 최선을 다할 생각이니까요. 오셔서 꼭 같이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咁香港呢個站咧就係 World Tour 嘅最尾嘅一站啦，希望咧大家聽日記得要嚟，我哋製造一個更好嘅回憶，希望大家記住喺身上，好冇？
믿지? 어쩡이.
발음 너무 좋네요.
진짜요?
진짜요.
係發音非常準，係咪啊？
不如會唔會仲想學多一兩句呢？
혹시廣東어로 조금 더 우리 미찌들에게 선물을 해주실까요?
好啦，
好幸福。
好幸福啊！
삼삼.
愛你哋。
不如我送多一句啊！你哋好正啊！係啦，因為之前好似有學過嘅，你哋好正啊！
네, 광동어 발음으로 你哋好正은 바로 저희 믿지 최고란 뜻입니다. 你哋好正。
你哋好正。
我哋不如以最熱烈嘅歡呼聲送俾 ITZY。
다시 뜨거운 박수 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我哋再大聲啲好唔好咧？Three, two, one！係啦，嗱咁嚟到呢一度咧就尾聲啦。頭先都有啲嘅説話同大家講啊，但係係啦，走之前會唔會都同大家可以 say 個 goodbye 咧？
네, 저희가 이 무대를 떠나시기 전에요. 우리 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好啦，咁呢個時候冇錯啦，咁我哋都再次多謝 ITZY。 감사합니다， Thank you。咁各位成員咧就會準備咧就休息一下嘅，咁我哋咧就一齊以歡呼聲送俾 ITZY 啊！好啦，我都盡量避開俾大家影啊，唔好意思。